안녕하세요. Mabuhay. 환영합니다. 오늘은 필리핀 문화로 가보겠습니다. 푸른 바다 위 7,000개가 넘는 섬이 둥둥 떠 있는 이곳, 바로 필리핀이죠. 아름다운 관광지로 잘 알려진 보라카이, 보홀 등의 천혜의 해변과 열대 정글 사이사이마다 숨겨진 축제가 열려요. 1월에는 화려한 시눌로그, 10월에는 마스카라 축제도 유명하죠. 거기다 스페인 바로크 양식의 웅장한 교회 4곳, 2000년 전 바나우의 계단식 논, 그리고 푸에르토 프린세사 지하강까지 총 6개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유명하죠. 자, 이제 해외 봉사자, 주재원, 비즈니스 방문자, 여행객 모두 반드시 기억해야 할 5가지 문화 예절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인사 예절입니다. 필리핀에서는 친척 어르신 뵐 땐 손을 가볍게 이마에 대며 하는 mano가 있어요. 주로 현지인들이 친척이나 가족, 어르신을 만날 때 아랫사람이 윗 어른의 손등을 자기 이마에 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친한 사이에선 뺨을 살짝 맞대고 인사하기도 한답니다. 외국인은 악수를 하면 괜히 당황해 하지 마시고 다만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의미로 mano 인사를 시도해봐도 좋겠죠. 아, 그리고 말끝에 po를 붙이면 좀 더 공손한 말이 됩니다. 둘째, 시간과 교통에 대해서 느긋하게 생각하세요. 필리핀 도로는 언제나 교통체증의 연속이기 때문에 약속의 30분에서 1시간 정도 늦어도 크게 문제를 삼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비즈니스와 같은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미리 여유 있게 출발하고 늦을 땐 미리 양해를 구해야겠죠? 셋째, 비즈니스 문화입니다. 필리핀은 위계와 집단주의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본격적인 업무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커피 한 잔, 점심 한 끼로 관계 쌓기가 필수입니다. 또 스페인, 미국 식민 지배 시절 생긴 padrino 시스템인 인맥과 후원을 통한 관료 사회가 기업 문화에 남아있음을 기억하세요. 넷째, 소통과 관계에서 신경 써야 할 문화가 있어요. 필리핀은 말보다 표정, 침묵, 제스처 같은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합니다. 직접 아니오를 잘 안 쓰니 yes라고 해도 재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갈등이 생기면 전통적으로 연장자나 제3자가 중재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hiya라는 문화가 있는데요. 체면을 매우 중시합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니 공개적으로 누군가를 모욕하거나 부정적 감정을 드러내서 상대를 부끄럽게 하면 큰일 납니다. 마지막 다섯째, 식사, 종교, 팁 문화입니다. 가족 스타일로 함께 먹을 때는 연장자가 먼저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시고 손으로 먹을 때는 kamayan 전통 방식대로 오른손만 사용하세요. 또한 선물 문화인 pasalubong은 단순한 선물의 의미를 넘어 감사와 사랑, 그리고 끈끈함을 나누는 표현입니다. 종교가 일상인 필리핀에선 마을 축제와 공휴일이 대부분 가톨릭 전통에 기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팁 문화는 서비스당 50에서 100페소가 일반적이니 미리 센스 있게 잔돈도 준비해 두는 게 좋겠죠. Salamat po, 감사합니다.